안녕하세요, 마을햇님이에요. 오늘은 도라에몽 방울 워터볼을 만들어 봤어요. 기존에 만들었던 워터볼들이랑은 조금 다르게 움직일 때마다 방울들이 요리조리 움직이는 그런 귀여운 워터볼이에요. 그럼 도라에몽 워터볼 만들기 시작해볼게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오늘 사용할 몰드는 도라에몽 몰드예요. 도라에몽 모양이랑 방울 모양이랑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도라에몽을 선택했어요. 도라에몽 몰드같이 작은 디테일을 가진 몰드들은 물점도로 작업하는 게 좋아요. 물점도에 화이트랑 블루를 섞어서 하늘색으로 만들어주세요. 색을 봐가면서 예쁜 하늘색을 만들어주세요. 두 번째 레진에는 파스텔 옐로만 두 방울 넣어줬어요. 화면에는 잘 안 보이는데 이런 실가루 같은 모양이에요. 아기자기하고 따뜻한 느낌이 나서 귀여운 작품에 자주 쓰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양쪽에 다 섞어주세요. 우선 몰드에 움푹 들어간 부분에만 채워주세요. 꼬지를 이용해서 꼼꼼히 채워줄게요. 가운데 방울 부분은 남겨뒀다가 노란색으로 채워줬어요. 움푹 파인 곳 끝까지 마저 채워서 1분 경화시켜줄게요. 1차로 경화시키고 그 위에 투명한 레진을 채워주세요. 여기에 입자가 고운 분홍빛 글리터를 넣고 싶어서 진주펄을 넣어줬어요. 골고루 섞어서 빈 부분이 없도록 꼼꼼히 펼쳐주세요. 램프에 3분 경화시켜줬어요. 몰드를 옆으로 살짝살짝 벌려주고 분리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뒤에가 투명한 도라에몽이 나와요. 이거를 하나 더 만들어서 총 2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화이트 색상으로 틀만 하나 더 만들어줄 거예요. 움푹 들어간 부분만 채워서 3분 경화시켜주세요. 몰드 양옆을 살짝 벌려가면서 분리해주세요.
지금은 가운데가 막혀 있잖아요. 여기 가운데를 잘라내서 뻥 뚫어줄 거예요. 그러면 워터볼 내용물이 더 많이 움직이게 할 수 있어요. 틀 윗부분에 작은 구멍을 하나 내줄 거예요. 잘라낸 작은 조각은 버리지 말고 잘 보관해주세요. 만능 작업판에 틀을 올리고 작업해줄 거예요. 위에 고점도 레진을 두툼하게 올려주세요. 아까 만들어둔 에몽이를 올려서 경화시켜줄게요. 반대쪽에도 나머지 에몽이를 붙여줄 거예요. 레진을 두툼하게 올려서 덮어주고 경화시켜주세요. 사이사이에 틈이 생길 수 있어요. 물이 새지 않도록 레진으로 틈을 모두 막아줬어요. 이제 위에 만들어둔 구멍으로 내용물을 넣어줄 거예요. 이런 작은 공병에 글리세린이랑 물을 섞어줄 거예요. 이번 워터볼에는 글리세린 1, 물 3 정도의 비율이 가장 적당하더라고요. 잘 섞어준 다음에 반 정도만 우선 채워줬어요. 이제 컬러 방울을 넣어줄 거예요. 백색, 연분홍색, 진분홍색을 섞어서 반 정도만 채워줬어요. 컬러 방울 말고도 모양 글리터랑 반진주도 넣어서 화려하게 꾸며줬어요. 그리고 액체를 마저 채워주세요. 잘라준 조각을 다시 끼워놓고 레진으로 마감해줬어요. 그러면 워터볼이 완성됐어요. 이제 도라에몽 목걸이를 만들어줄 건데 꽃 모양 글리터를 올려서 꽃목걸이를 만들어줬어요. 글리터를 나란히 올려주고 위치를 잘 잡아서 경화시켜주면 끝이에요. 저는 한쪽 면에 레진을 한 번 더 올려서 동글동글한 테두리로도 만들어봤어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